거야?
네.
아, 니 거야?
유튜브.
아, 안 해, 안 해.
<laughs>
안녕하세요. 물어보시던데. 경민TV 아까 제가 한 말 그거 잘라주세요. 안녕하세요, 황윤성입니다.
자르지 마세요.
축하드려요, 더신 엔터테인먼트 민현 대표님. <laughs> 아, 니 채널이야?
아, 이건 제 채널이에요. 더신이 아니고.
자, 집중해. 네.
여긴가 이건가?
너무 진짜 편해. 근데 아무것도 안 발랐어.
아, 드디어 6시 내 고향 생방이 끝났습니다.
드디어.
어떻게 윤성이 형 오늘 어떻게 성공적으로 한 것 같나요?
네, 아주 성공적이었고요.
네.
언제든 뛰어가겠습니다.
아, 아무튼 생방을 잘 마무리한 것 같고 다음에 또 기회 된다면 또 윤성이 형이랑 같이 네, 또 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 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 이따가 또 카메라 켤게요.